게임은 종이와 바다 2인플입니다. 상단에 167이고요. 두 가지 확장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Extra Salt, Extra Pepper 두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Extra Pepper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카드가 있어서 점수가 높은 플레이어에게 약간 페널티를 주는 것 같아요. 요 같은 경우에는 인어 카드가 효과가 없습니다. 4장을 모으면 게임이 끝나긴 하는데 인어 카드 점수를 얻을 수 없다라는 건데요. 자, 일단 자, 펭귄 가져오고요. 자, 1000원. 자, 2인플의 경우에는 40점 얻어야 게임이 끝납니다. 3인 이상인 경우에는 35점. 자, 일단 자, 같은 색깔 카드를 좀 많이 모으는 게 좋습니다. 배 가져갔죠? 자, 상어. 자, 상어 버리고 게 카드로 자, 상어를 가져옵니다. 그래서 자, 한 장 빼서 옵니다. 인어 빼서 왔는데 인어는 점수가 없어요. 자, 점수가 없기 때문에 자, 이번 라운드에는 좀 좋지 않습니다. 자, 잘못 뺏어 온 거죠. 자, 또 인어가 나왔는데 자, 인어 안 가져가죠. 자, 일단은 끝났는데 자, 마지막 기회. 자, 10점 얻었고요. 자, 그래서 이 카드는 제 앞에 왔습니다. 안 좋아요. 인어 카드 효과를 얻지 못하기 때문에 너무 안 좋습니다. 자, 근데 만약에 다음 라운드에 상대방이 점수가 높다, 그럼 이 카드가 그 앞으로 갑니다. 자, 이번에는 조개 카드가 2, 4, 6, 8, 10, 12로 바뀌네요. 자, 조개 카드를 좀 많이 가져갈 수 있도록 된 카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점수를 굉장히 빨리 모을 수 있습니다. 어우, 인어 카드 보이네요. 자, 문어 카드 가져갔죠. 자, 가재.
어허, 저는 이게 효과가 없는데 상대방 가져가겠죠? <laughs> 참 너무 안 좋아요. 마지막 기회 됐네 벌써. 7점. 어휴, 인어가 2장 있어서 벌써 7점. 자, 저는 뭐 점수를 얻지 못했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자, 11대 10. 아직도 <laughs> 갖고 있습니다. 여전히. 자, 이거 뭐 인어 카드는 상대방을 안 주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. 이번 라운드는 10점을 불러야, 10점 이상이 되어야 멈출 수가 있습니다. 자, 아이고, 사람. 아이고, 이거 인어가 잘 나와요. 전 인어 싫은데 상대방도 인어 가져가겠죠. 에헤이, 참. 자, 또 상어로. 자, 인어라도 뺏어옵시다. 아이고, 사람 뺏어왔네요. 자, 다음 또 한 장. 자, 조개가 2점씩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가져갔죠. 상대방은 조개가 점수가 너무너무 잘 되기 때문에 조개도 좀 놓지 못하겠네요. 아이고, 사람. 참말로. 펭귄. 자, 한 장 가져오고요. 상어, 아이고, 상어 가져와서 사용합니다. 한 장, 선원 뺏어왔죠? 자, 현재 2점밖에 안 되네요. 자, 자, 상대방이 2점 얻었고 여기 11점 얻었네요. 11점 얻어서 13대 21 됐습니다. 13대 21. 그리고 제 앞에 있던 카드는 상대방이 가져가는데 두 장 중에 한 장을 고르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10점 이상 되어야 부르는 걸로 이렇게 됐네요. 자, 인어 카드는 이제 효과를 발휘합니다. 자, 가져와야겠죠. 자, 어허. 자, 이 카드는 점수 카드를 버리면 더미에서 한 장 가져옵니다. 그냥. 어이, 문어 카드 가져갔고요. 자, 문어. 아이고, 또 이거 하고 문어 또 하고 인어 또 가져왔습니다. 문어 또 가져가겠죠? 가져가고. 자, 펭귄은 가져오고요. 자, 일단 7점 얻었습니다. 어허, 문어 카드는 이제 가져와야겠죠. 상대방한테 주면 너무 점수가 크기 때문에. 자, 이 해마는 다른 점수 카드를 하나 흉내냅니다. 점수가 좀 커요. 전 지금 현재 8점입니다. 자, 바닥까지 하고 해서, 자, 펭귄 가져오고요. 파리. 아유, 또 다 안 나오네요. 저 빼앗아 오네. 아유, 펭귄 뺏겼어요. 자, 그냥 11점 받고 상대는 10점 됐네요. 10점 돼서 중단을 했습니다. 저는 11점. 그래서 24대 31. 24대 31 됐고요. 자, 선원 버리고 한 장 가져왔습니다. 문어, 선원 가져갔죠? 자, 가재 가져오고, 더미에서, 어우, 해마가 제일 좋아요. 자, 현재 3점이고요. 문어 카드는 그냥 1점씩 됩니다. 문어 카드는 1점씩.
문어 카드가 이번 라운드에는 좀 메리트가 없습니다. 아, 또 문어 카드가 좀 나오네요. 또 문어 카드 한 장, 한 장, 한 장 1점씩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저 해마도 문어를 흉내내기 때문에 1점입니다. 그냥 조개 갖고 와야죠. 자, 조개는 버려도 되는군요. 한 장 가져올 수 있으니까 인어 카드 가져갔고요. 오케이. 자, 일단 점수를 많이 얻어서 한 방에, 왜냐하면 상대방은 지금 9점만 얻으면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현재 7점입니다. 점수를 왕창 얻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우, 좋아요. 10점입니다. 저는 16점 정도 얻으면 돼요. 16점이면 한 방에 끝납니다. 오호. 자, 일단 버리고, 자, 패 액션에서 한 번 더. 자, 14점입니다. 14점인데 여기에서 하얀 카드만 4장이기 때문에 18점 이상 얻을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마지막 기회에 하면 되겠죠? 마지막 기회에 하면은 색깔 카드 점수 얻을 수 있으니까, 자, 18점 이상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4점, 4점에서 18점 얻었어요. 18점이 추가가 되어서, 자, 한 방에 끝났네요. 42대 33 역전 승리를 했습니다. 자, 종이와 바다 확장까지 포함해서 한번 해보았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